지금부터 대통령 주재 디지털플랫폼정부위원회 출범식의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위원회 출범 배경에 대해서 간략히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은 당선 선거 기간 중에서부터 디지털 기술에 기반한 국민 맞춤형 서비스 정부의 중요성을 강조해왔고, 인수위를 통해서 이러한 공약을 정책적으로 뒷받침하기 위해서 디지털플랫폼 정부 구현 과제를 새 정부의 주요한 국정 과제로 포함한 바 있습니다. 디지털플랫폼 정부는 저희가 인수위 때부터 개념을 정립을 해서 좀 소개를 했습니다만, 모든 데이터가 연결되는 디지털플랫폼 기반 위에서 국민, 기업, 정부가 함께 사회 문제를 해결하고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정부를 말합니다. 정부가 독점적인 공급자로서 일방적으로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는 현재의 방식에서 벗어나 민간과 협업하고 혁신의 동반자가 되는 국정 운영의 새 모델이 되겠습니다. 오늘 출범식에서 먼저 윤석열 대통령님은 위원회 출범을 축하하고 지난 7월 29일자로 임명된 디지털플랫폼정부위원회 고진위원장과 민간위원 18명에게 위촉장을 수여하셨습니다. 또한 모두 발언을 통해 국민이 불편을 느끼는 공공서비스 체계를 민간 플랫폼 수준으로 획기적으로 개선해서 디지털플랫폼 정부 구현에 따른 변화를 국민이 직접 체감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이와 함께 디지털플랫폼 정부가 하나의 국가 전략 산업이라고 생각하고 이를 완수해 달라는 부탁과 함께 우리의 AI, 데이터 등 기술 역량을 모두 집적해서 가급적 빠른 시일 내에 디지털플랫폼 정부 구축을 완성해 달라는 주문을 하셨습니다. 디지털플랫폼 정부가 제대로 구현되기 위해서는 민간과 튼튼한 협력이 필요하고 설계 과정에서부터 국민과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해야 한다는 점도 강조하셨습니다. 대통령님의 상세 발언 내용은 대통령실에서 배포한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발언에 이어서 정부와 민간위원들과 함께 디지털플랫폼 정부 실현을 위해 나아가야 될 방향과 계획에 대해서 논의했습니다. 먼저 고진 위원장은 위원회가 해야 할 4대 중점 과제를 다음과 같이 발표했습니다. 첫째로 민관협업과 통합적 서비스 제공을 위한 디지털플랫폼 정부 혁신 인프라 구축입니다. 둘째로 국민이 원하는 양질의 데이터의 전면 개방과 활용 촉진입니다. 셋째로는 인공지능 데이터 등 첨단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정부의 일하는 방식 혁신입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국민이 안전하게 디지털플랫폼 정부를 이용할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정보 보안 환경 구축입니다. 상세한 내용은 따로 설명할 기회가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생략을 하겠습니다. 위원장 발제에 의해서 참석자들은 디지털플랫폼 정부의 실현을 위해 나아가야 할 방향과 계획에 대해 자유롭게 발언하고 토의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디지털플랫폼 정부위원회의 향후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위원회는 분과위원회를 중심으로 디지털플랫폼 정부의 비전과 철학, 추진 방향 등을 제시하고 중점 추진 과제의 세부 계획을 담은 세부 계획을 내년 1분기까지 수립해서 발표할 계획입니다. 또한 디지털플랫폼 정부에 대한 공감대 형성을 위해 국민 체감 선도 프로젝트를 신속하게 추진하고 공모전, 간담회 등을 통해 국민들과의 정책 소통도 활성화해 나가겠습니다. 한편 그동안 많은 위원회들이 실행력이 확보되지 못한 한계가 있었으나 디지털플랫폼 정부위원회는 주요 사업을 기획, 조정, 평가하고 분기별로 국무회의 위원회 활동을 보고하는 등 실행력을 확보하여 이러한 우려를 불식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